집그녀의 세상 모든 집 이야기.
세계에서 가장 비싼 개인주택이 영국, 미국도 아닌 인도에 있다고 하면 믿으실 건가요? 이 집 주인은 역대급 초호화 결혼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집 유지비 중 한 달 전기료만 일억이나 들었다는데요. 도대체 어떤 집이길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실 거죠? 미국 건축회사 퍼킨슨 앤 윌이 철근 콘크리트와 유리를 사용해서 건축한 이 집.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안틸리아라고 불리는 집인데요. 미국 워싱턴 포스트에 의하면 개인주택으로는 세계 일 위의 가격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이 집을 짓기 위해 무려 칠 년간 칠백구십억이나 들었다는데요. 전 세계 모든 집을 보았을 때 그 화려하고 웅장한 버킹엄 궁전 다음으로 비싼 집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가격 궁금하실 텐데 얼마인지 맞춰보세요. 오 초 드릴게요. 이 집의 가격은 무려 십억 달러, 한화 약 일조 천팔백억 원 정도나 한답니다. 비싼 만큼 관리비도 어마어마한 안틸리아는 집 내부에 가족 다섯 명의 가사 도우미가 육백 명이나 상주해 있고 한 달 전기료만 일억이 나와 팔에서 십이 층은 전기세 절약을 위해 행잉 가든을 조성했습니다. 이쯤이면 역대급 개인주택의 주인 도대체 누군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안틸리아의 주인은 바로 인도 뭄바이에 본부를 둔 재벌 기업인 릴라이언스 그룹의 회장인 무케시 암바니의 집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분이시길래 이런 집을 소유하고 있는 걸까요? 암바니 회장은 약 팔백이십억 달러, 한화로 약 구십칠조에 달하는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아시아 최고 부호라고 합니다. 와, 칠십구조 자산가면 돈 쓰는 게 지겨울 것 같네요. 혹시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라는 회사는 들어보셨나요? 블룸버그에 의하면 이 회사 규모는 무려 미국의 아마존, 에이티앤티, 다우케미컬, 엑손모빌을 합친 수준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릴라이언스는 인도 전역에서 에너지, 석유화학 제품, 섬유, 천연자원, 소매 및 통신 사업을 수행하는데요. 국영회사인 인디안 오일 컴퍼니 다음으로 수익성이 높은 회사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 집주인 스케일은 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그렇다면 안틸리아엔 어떤 특별한 매력이 있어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걸까요? 이천십 년에 완공된 이 집은 규모 팔의 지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튼튼하게 지어졌다는데요. 이십칠 층 구조이지만 일반 건물 육십 층에 달하는 백칠십삼 미터의 높이, 그리고 층 바닥 면적의 합은 삼만 칠천 제곱미터 규모에 달합니다. 혹시 자유의 여신상 높이가 구십삼 미터인 거 아시나요? 비교해보면 꽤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집 내부에는 지구, 물, 불, 공기, 빛과 소리와 같은 다양한 테마 공간뿐만 아니라 각 층마다 수영장, 헬스장, 요가와 댄스 스튜디오, 그리고 오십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영화관 등의 편의시설 또한 잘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상 일 층에서 육 층까지는 백육십팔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도 있고요. 헬리콥터 이착륙장만 무려 세 개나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있는 연회장, 더운 인도 날씨를 견디게 해줄 인공 눈이 흩날리는 아이스룸, 아홉 개의 초고속 엘리베이터, 힌두교 사원, 차량 정비소, 꼭대기층엔 아라비아해가 보이는 엄청난 view 맛집. 이쯤이면 그들이 사는 세상은 어떨까요?
와우!
이런 모습? 아니면 이런 모습? 아닙니다. 이것보다 더한 스케일, 바로 이런 모습. 무케시 암바니 외동딸 이샤 암바니의 결혼식은 세계 초호화 결혼식을 올렸었는데요. 재미있는 사실은 스케일이 큰 만큼 세계 정재계 거물들과 연예 스포츠 스타들도 참석했다고 합니다. 삼성 이재용 부회장뿐만 아니라 전 미국 국무장관인 존 케리와 힐러리 클린턴에 이어 비욘세 축가까지 뿐만 아니라 결혼식 비용만 일억 달러, 한화 약 천백이십팔억 원을 사용했고 결혼식을 위해 무려 백 대가 넘는 전세기까지 동원했다고 합니다. 양가는 사흘 동안 지역 주민 오천백 명에게 식사도 대접했다고 하는데요. 세계적인 재벌 기업답게 베푸는 것도 통이 큽니다. 한 뉴스 인터뷰에서는 대개 인도 사람들은 돈이 없어도 빚을 내서 호화로운 결혼식을 한다는데요. 그것에 비하면 암바니 가문이 쓰는 돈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쓰는 돈은 평균 이하의 삶을 사는 누군가에게 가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 인도라는 나라의 경제가 선순환 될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보통 한국에서는 호화로운 결혼식을 하게 되면 일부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시민의 인터뷰를 들어보면 무리한 결혼식이 허례허식이라 할지라도 반대로 생각해보면 다른 이점들도 분명 존재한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결혼 문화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 흥미로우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전 이만.